네, 안녕하십니까. 박 대표입니다. 네, 이번 방송 윤성에프앤씨라는 종목 차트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윤성에프앤씨라는 종목의 경우는 오늘로 47거래일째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입니다. 그래서 작년에 이제 상장을 11월 14일날 상장을 했었고, 그 이후에 주가가 첫날은 부진했으나 연속적인 흐름이 좋게 나왔다가 음봉 때려 맞고선 반등, 그 다음에 뭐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 고점과의 거리가 조금 있긴 합니다만 박스권의 흐름이다, 이 진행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, 또 추가로 이 종목의 경우 공모가가 49,000원입니다. 49,000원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저항이 있는 상황인데 쉽게 한번 돌파를 했다가 밀려 내려와서 다시 한번 이제 돌파를 해야 되는 뭐 그러한 부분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어쨌든 초기에 매도 물량은 소화가 돼서 시가 이후에 계속 흘러내리지 않고선 올라갔다가 내려온 종목이라는 거, 그리고 저점을 훼손하지 않고선 잡아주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인상적으로 볼 수 있겠고, 현재 저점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 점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박스권이긴 하지만 저점이 조금씩 조금씩 높아지는 점과 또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양양양 양봉이 3개가 출현하면서 여기를 돌파하면서 현재 마무리해 놓은 상황이다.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힘을 써준다면 48,000원을 뚫고선 공모가 49,000원을 향해서 갈 것이고, 또 50,000원에 대해서도 한 차례 도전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또 추가로 돌파를 해준다면 또 새로운 부분, 다만 이러한 흐름이 나오려면은 현재 이 종목 2차전지 또 ESS 에너지 저장장치 관련된 종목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쪽의 이슈들이 많이 부각이 돼야 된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하여튼 현재 시점에서는 조금 건드리기가 조금은 타점을 잡기가 좀 애매해요. 어떻게 보면 여기 22이동평선 있는데 붙여서 잡기도 그렇고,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늘 조금 공격적이라면 종가에 좀 담아볼 만도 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, 여기 뚫었기 때문에 하지만 어쨌든 한 차례 이제 48,000원을 건드려 주는지, 그리고 장중에 48,000원을 건드리고 안착을 하면서 분봉에서 안착을 하면서 지켜주다가 다시 재차 쏴 올리는지 여부 우리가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볼 수 있겠고, 만약에 그렇지 못하고 실패한다면 다시 한번 요 저점도 높인 것처럼 다시 한번 높이면서 잡고서 여기서 잡고서 이렇게 올라가 주는지 여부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종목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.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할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, 속보 관련된 부분, 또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박 대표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